삼성전자 조건영이라고 합니다. KVRF에서 저희 제품을 소개할 기회를 주셔서 먼저 감사드리고, 제가 조금 전에 이제 그 KVRF를 준비하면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게 제 프로필 사진을 요청을 받았는데, 제가 이제 최근에 중국에 출장을 다니느라 <laughs> 프로필 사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작년에 중국 비자를 새로 발급받기 위해서 일회용 그 즉석 카메라 촬영기에서 찍은 걸 스캔해서 올렸는데 별로 멋지진 않습니다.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 꼭 프로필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HMD 오디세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 HMD 오디세이는 Windows MR 플랫폼 위에서 동작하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HMD 오디세이의 과거와 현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이고요. 그리고 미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제 VR 업무를 시작한 지는 약 2년 정도 되었습니다. 그 전에 한 오랜 기간 동안 Windows 기반의 소프트웨어를 개발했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Windows OS를 저희 PC에 최적화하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 전에는 그 대학교에서 기계공학을 전공을 했었고, 대학원에서는 제어 쪽을 조금 공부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 VR이라는 그 device 자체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디자인, 기구가 결합된 몸에 착용하는 device이기 때문에 제 과거의 경험이 상당히 도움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저희 제품에 대해서 어떤 방향으로 소개를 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집사람한테 어제 저녁에 물어봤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개를 드리면 좋을까 했더니, 당신은 개발만 쭉 해왔고 말주변도 뛰어나지 않고 유머 감각도 없고 개그도 없으니 유머나 개그로 승부하지 마라. 단지 가지고 있는 본인이 한 방향에 대해서 정확히 설명드리도록 하라 그래서 일단 그 방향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니까 많은 분들 와 계신데 저보다 사실 VR에 더 조예가 깊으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번데기 앞에 주름 잡지 않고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VR 기기를 처음 접한 것은 기어 VR을 통해서 접했습니다. 기어 VR을 처음에 착용했을 때 상당히 놀랐습니다. 지금까지 화면이 달려있는 장치들은 현실을 보여주고 그 일부의 현실에 화면이 보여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근데 기어 VR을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전체 제 눈앞에 펼쳐진 가상의 현실이 굉장히 몰입감 있게 다가오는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샤오미 미 VR 제품도 소개를 했었는데 굉장히 훌륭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기어 VR 제품, 즉 모바일 VR 제품을 가지고 착용을 했을 때 아주 뛰어난 몰입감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 화면의 해상도가 상당히 낮다. 그리고 VR이라는 제품 자체가 디스플레이를 렌즈를 통해서 약 7배 정도로 확대를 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화면의 픽셀과 픽셀 사이의 간격이 보여지는, 즉 격자무늬, screen door effect라고 하죠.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몰입감을 방해하고, 그리고 또 하나로는 모바일 VR의 제품이 그 시야각에서 보여지는 것과 몸이 움직이는 것과 따로 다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지러움을 상당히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화면 주사율이 낮아서 깜빡거림도 느껴지고, 또 하나 몰입감을 방해하는 요소로 그 몰입감 있는 음질을 제공하지 못하는 점, 그런 점들이 저를 안타깝게 했습니다. 그 VR을 2년 전에 개발을 하면서 다양한 그 VR 제품을 경험했을 때 그 2년 전에 HTC 바이브 제품과 오큘러스 리프트 제품을 착용을 해봤습니다. 오큘러스 리프트를 통해서 로보리콜이라는 게임도 실행해보고 했는데 굉장히 놀랐습니다. 기존의 모바일 VR 제품과는 굉장히 차원이 다른 몰입감을 제공을 해주고 있었고, 그래서 이들 제품들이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여지는 기기들은 Windows MR 플랫폼 기반의 다양한 그 제품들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제 오큘러스나 바이브 제품이 굉장히 훌륭한 디바이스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완전히 몰입감을 느끼기에는 뭔가 부족한 점이 있었습니다. 또 그 대표적인 그 몰입감을 저해하는 부분들이 일단 화면에 보여지는 해상도가 여전히 만족스럽지 않다. 그리고 화면의 그 픽셀과 픽셀 사이가 여전히 넓게 보여져서 몰입감을 방해하고, 그리고 스피커가 달려있지만은 그 아주 최적화된 몰입감을 느끼기에는 조금 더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의 개발 방향은 가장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PC 기반의 HMD를 만들자라는 모토로 시작을 했습니다. 작년 5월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디스플레이도 결합하고 렌즈도 장착하고 디자인도 완성이 되어서 처음에 조립되어서 제가 가장 먼저 한 부분이 동영상을 봤습니다. 뮤직비디오 보시는 것처럼 소녀시대의 라이온하트를 봤는데, 그 전에 제가 이제 소녀시대라고 생각하면 예쁘고 노래 잘하는 걸그룹, 인기 있는 걸그룹이었는데 오디세이를 통해서 라이온하트를 보면서 느낀 점은 왜 이렇게 사람의 가슴을 설레게 하는지, 굉장히 빠져들게 하는지, 예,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오디세이를 통해서 라이언하트 뮤직비디오, 고화질, 고해상도 <laughs> 비디오를 한번 보십시오. 보면 특히 남자분들은 라이언하트처럼 그 소녀시대를 통해서 길들여지고 싶은 생각을 느끼실 것 같습니다. 예, 저희 제품은 에 대해서 이제 여기 5가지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각각 좀 더 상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AMOLED 패널을 장착을 했습니다. AMOLED 패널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화질이 좋은 패널이 되겠습니다. 근데 단순히 패널이 좋다고만 해가지고 VR의 몰입감을 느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또 하나의 요소가 보면 그 해상도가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굉장히 고집적도입니다. 616 ppi pixel per inch라는 집적도를 가진 이제 패널을 탑재했는데 현재까지 VR용 패널로서 가장 좋은 패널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보면 화면의 밝기, 휘도가 130 니트입니다. 원래 160 니트인데 렌즈를 통해서 약 20% 정도 그 휘도가 손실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공식적으로는 130 니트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타 이제 MR 기기들은 대부분 60 니트 정도로 저희 제품이 2배 정도 화면이 밝게 보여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생생한 화면 그리고 더 적어진 그 screen door effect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희가 이 디스플레이만 좋아서 되는 것이 아니라 렌즈를 저희가 다시 새로 설계를 했습니다. 기존의 대부분 이제 모바일 VR 기기들 같은 경우에는 비구면 렌즈를 탑재를 하는데 저희는 Fresnel 방식의 렌즈를 탑재를 했고 다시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시야각이 110도를 구현을 했습니다. 시야각 110도는 현재까지 나와 있는 VR 기기 중에서 가장 넓은 그 시야각을 가진 제품이 되겠습니다. 타 제품들은 95도와 100도 정도 되는데 100도와 110도의 차이는 얼마나 더 넓은 화면, 즉 넓은 화면을 보여줌으로 인해 가지고 보다 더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2% 부족, 그 몰입감을 증대시키는 데 있어서 빠지지 않는 것이 저희는 사운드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 제품을 가지고 경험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spatial sound라고 해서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소녀시대 말씀을 드렸는데 앞에 전면에 소녀시대 비디오를 보면서 얼굴을 옆으로 돌리게 되면 오른쪽으로는 소리가 굉장히 작게 들리는데 왼쪽 귀로는 화면을 바라보는 왼쪽 귀는 굉장히 소리가 선명하게 들립니다. 그래서 그 내가 보고 있는 화면, 화면에 따라서 사운드가 앞에서 들리는지 옆에서 들리는지 이런 생생한 음질을 구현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작년인가 재작년 이제 삼성에서 하만카돈을 인수를 했습니다. 하만카돈의 브랜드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잘 모르고 있었는데 AKG가 하만카돈의 하이엔드 브랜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개발 초기부터 하만카돈과 협업을 해서 AKG 인증을 추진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하만카돈에서 저희 제품의 설계에 대해서 뭐 도움을 줬다라기보다는 자기네들 인증 기준을 맞추라고 해가지고 저희 스피커를 4번 정도 다시 새롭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설계를 다시 설계해서 인증을 받아서 페일 받고 또 새로 만들어서 다시 또 제출했고 또 페일 받고 페일을 받아서 결국은 인증까지 받게 되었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가장 드릴 수 있는 말씀은 가장 음질이 좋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타 경쟁사 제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곧 뭐 신문에도 발표된 부분이 있겠지만 스피커라든가 음향 효과를 통해서 몰입감을 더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아낌없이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도 마찬가지로 더 좋은 음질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이제 HMD를 착용을 하면서 느끼는 불편함 중에 하나가 주위를 보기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flip-up이라고 해서 HMD를 위로 올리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위로 올리는 기능을 제공을 하게 되면 밖을 쉽게 볼 수 있는 단점은 있지만 화면의 초점이 맞추기 어렵습니다. 즉 각각의 개개인마다의 얼굴 형태가 다르고 특히 이제 눈과 광대뼈 사이의 높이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이제 화면과 눈이 일치하게끔 설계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이 힌지를 통해서 제공이 되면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약 1mm에서 2mm 정도의 편차만으로도 화면에 보여지는 초점이 굉장히 선명하냐 아니냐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협업을 한 부분은, 그러면 화면을 특히 이제 컨트롤러 같은 경우로 글자를 입력할 때 보면 컨트롤러로 입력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면 음성으로 모든 메뉴를 조정할 수 있게 해주자라고 해서 마이크로소프트랑 같이 코타나 기능을 탑재를 하기로 결정을 했었고, 약 오랜 개발 기간 끝에 코타나를 탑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최초로 코타나 인증을 받은 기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유감스럽게 이제 한국어에서는 코타나가 지원이 되지 않지만 영어 버전을 깔아서 코타나 음성 명령을 내리시면 오늘의 날씨라든가 그 다음에 웹사이트를 찾는다라든가 메뉴를 검색하거나 앱을 실행하거나 플레이하거나 stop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가장 몰입감 높은 기계를 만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VR 기계를 이제 개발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PC, 노트북이나 데스크탑 기기를 개발해 왔는데 VR 기기를 개발하면서 가장 차이점이 몸에 착용하는 기기가 되겠습니다. 몸에 착용을 한다는 것은 사람마다 이 형태에 맞춰서 그 ergonomic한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특히 화면을 제대로 보여주기 위해서는 사람의 눈과 눈 사이의 초점을 정확히 맞춰줘야 되는데 그 부분을 제공을 하기 위해서는 IPD라는 기술을, IPD 눈과 눈 사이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야 된다고 결론을 내렸고 그 기능을 제공을 했는데, 문제는 이제 IPD 기능이라고 하면 결국은 이제 디스플레이와 렌즈를 좌우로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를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뒤에 보면 이를 강하게 지지할 수 있는 프레임이 있어야 되고 그 밑에 휠이 있어야 되는데 이 부분은 결국 이제 HMD의 무게를 증가시키는 약점으로 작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고민은 IPD 기능을 제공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가장 착용감을 저해하지 않는 기기를 개발할 것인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써보신 많은 분들이 보면 저희 제품의 무게가 상당히 무거운데 착용감은 생각보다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보면 그 결과가 저희의 그 노력의 결과가 이제 고객들이 인정을 해주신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은 좋습니다. 그리고 Windows MR 플랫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면 외부의 센서가 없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나 쉽게 PC를 들고 다니면서 데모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도 보면 데모 요청을 많이 받았는데 저희 오디세이 랩탑과 HMD 오디세이를 두 개를 들고 가서 5분 내에 setup해서 데모하고 하는 부분을 굉장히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제품이 최초로 이제 소개된 것은 2017년 10월 3일이었습니다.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에서 Windows MR 플랫폼을 총괄하는 알렉스 킴만이라는 분이 저희 제품을 가지고 처음으로 소개를 했었고, 그 제품 소개 뒤에 굉장히 뜨거운 반응을 받았습니다. 사실 지금도 그렇지만 국내보다는 해외에서 보면 더 호응도가 높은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8월 초에 샌프란시스코의 B2B 사업자를 대상으로 하는 컨퍼런스에 가서 저희 제품 데모도 하고 B2B 사업자들을 많이 만났었는데요. 그때 보여주신 반응들이 굉장히 저희가 차기 제품을 개발하는데 굉장히 힘을 많이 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이제 언론에 실린 대표적인 사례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저희도 생각지 못했는데 2018년 CES, 작년 12월이었죠. 보면 CES에서 제품 혁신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웨어러블 디바이스 부문에서 제품 혁신상을 받았고, 그리고 업로드 VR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VR 업계에서 영향도가 가장 높은 매거진이 되겠습니다. 거기에서 가장 2017년도에 가장 우수한 디바이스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 이제 보면 테크레이더 같은 경우라든가 워싱턴 포스트 그리고 BBC 등등의 여러 언론에서 저희 제품을 굉장히 많이 공짜로 홍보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저희 제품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제품이 사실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보면 각 VR, PC용 VR이라든가 모바일 VR 기기들의 장단점이 굉장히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저희 제품이 정말 완벽한 제품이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제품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저희가 개발한 목표, 즉 가장 몰입감 있는 기기로서는 어느 정도의 기여를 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기기를 가지고 해외라든가 국내에서 여러 가지 솔루션과 결합해서 제품을 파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디박스라고 하는 캐나다에 있는 업체입니다. 보면 오른쪽에 의자 그림이 보이실 텐데요. 캐나다에 있는 디박스라는 업체는 모션 체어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국내에도 여러 업체가 있는데 타사 제품하고 굉장히 차이 나는 부분은 햅틱 컨트롤이 굉장히 정교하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 회사에서는 햅틱 반응을 8개의 레이어로 구성을 해서 굉장히 정교하게 컨트롤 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직접 그 업체를 만나서 체험을 하게 됐는데 로켓을 우주선을 타고 우주를 갔다가 운석을 맞아서 지구로 불시착해서 귀환하는 내용인데, 처음에 이륙할 때의 그 로켓 엔진의 발사와 함께 올라가는 느낌, 그리고 무중력 상태에서의 느낌, 제품이 그리고 우주선이 뒤집어졌을 때의 무중력 상태의 느낌, 그리고 운석이 부딪혔을 때의 느낌 등을 굉장히 생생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업체는 포지트론이라는 미국에 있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이 업체 또한 cinematic VR 솔루션을 만드는 업체인데 LA의 특성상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가장 많이 발달한 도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업체 또한 저희 제품을 가지고 VR 솔루션을 많이 개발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프스페이스라는 업체는 이와는 달리 전체의 공간을 이용해서 VR 솔루션을 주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오른쪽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실제 이제 드럼통이 있으면 그 가상으로도 드럼통이 있고 그 드럼통을 만지면 촉각이나 냄새 등의 다양한 센서 피드백을 주는 그러한 large scale의 경험을 개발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는 국내 VR방이라든가 VR 카페들도 많이 있고요. 또 하나는 최근에는 이제 정신건강관리 VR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옴니CNS라고 하는데요. HMD를 착용해서 몸의 상태를 진단하고 몸의 스트레스에 맞는 결과를 맞춤형 컨텐츠를 제공하는 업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앞에 이제 전시장에서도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 뭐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Mixed reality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Mixed reality는 1994년에 폴 밀그램과 후미오 키시노라는 분이 처음으로 이제 소개한 것인데, 현실과 가상현실 공간을 이어주는 혼합된 현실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윈도우스에서 말하는, 마이크로소프트가 말하는 Windows Mixed Reality를 가장 잘 설명하는 그림이 이 그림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홀로렌즈라는 기계를 개발을 했고요. 저희는 MR이라는 기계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의 목적은 홀로렌즈 AR device와 MR device를 간에 결합해서 함께 협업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드는 의미로 mixed reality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이 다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 가을에 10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새로운 Windows 10 버전을 출시가 될 텐데요. 거기에 보면 저희 HMD의 오디세이의 이제 앞에 달려있는 두 개의 카메라로 밖을 볼 수 있는 기능을 제공을 합니다. Flashlight라고 하는데요. 지금은 이제 화면의 화질이라든가 시야가 굉장히 좁지만 여기에서 멈추지는 않을 것이고 앞으로는 이러한 기능들을 더 발전시켜서 정말 Windows MR이라고 하는 목적에 충실한 제품을 함께 만들어 갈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윈도우스 오디세이라고 하면 Windows MR 기반의 기기인데 사실은 Windows MR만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스팀 VR도 충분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올해 가을에 업그레이드 되는 Windows 10 OS 안에서 스팀 VR을 바로 론칭해서 바로 이제 스팀 VR 게임까지도 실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세이는 Windows MR을 지원할 뿐 아니라 스팀 VR의 2,000여 개의 컨텐츠도 바로 실행할 수 있는 게 지원을 할 것입니다.
조금 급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 제품의 이름이 오디세이입니다. 오디세이는 아시다시피 호메로스의 일리아드 오디세이라는 서사시에 나오는 것인데 오디세이의 주인공인 오디세우스는 트로이 목마를 만들었었죠. 그래서 트로이를 멸망을 시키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 새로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희가 이제 2017년도에 처음 제품을 갓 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에서 멈추지는 않을 것이고 앞으로 새로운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그 여행의 중심에는 더욱 몰입감 있고 그리고 불편하지 않는 제품을 개발한 것인데, 먼저 화질, 그리고 화질에 있어서는 특히 이제 격자감, screen door effect를 감소를 하는 부분에 굉장히 많은 투자를 할 것이고요. 또한 더 고집적도의 패널을 계속 개발할 것입니다. 그리고 렌즈도 마찬가지로 새롭게 개발해서 시야각을 더 넓게 하는 기술, 그리고 기존의 AKG 사운드에서 그 넘어선 더 몰입감 있는 음질, 그리고 주위에서 많은 불만의 목소리를 받았는데 컨트롤러에 대해서 대폭적으로 개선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다양한 햅틱을 통해서 더욱 몰입감을 높이는 기술을 소개를 해드릴 것이고요. 무게가 무겁지만 앞으로는 무게도 감소시켜서 더욱 쉽게 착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차별화 기능을 더 탑재를 해서 더 좋은 제품으로 많은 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